아시아문화중심도시 특별법 개정을 위한 어, 광주 지역 국회의원들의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국가 균형 발전과 함께 문화를 통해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국부를 창출하며 아시아 각 지역의 문화자원에 대한 교류, 연구, 창조를 통해 아시아 국가들이 문화적 다양성을 지킴과 동시에 동반 성장하자는 원대한 꿈을 갖고 건립한 복합 문화기관입니다.
아시아문화전당은 광주에 소재하지만 우리 대한민국 전체 국민의 문화공간이자 아시아 문화의 교류와 연구 플랫폼입니다. 그러나 아시아문화전당은 아직 개관하기도 전인 이천십오 년에 아시아문화전당을 관련 법인 또는 단체에 위탁 운영하는 것을 골자로 아시아문화중심도시 특별법이 개정됨으로써 운영에 많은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이를 바로잡고자 이병훈 의원을 비롯한 십팔 명의 국회의원이 지난 팔월 십이일 아시아문화중심도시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만약 이 법이 올해 회기 내에 처리되지 못하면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이천십오 년 개정된 현행법에 따라 당초 국가기관으로서의 면모를 상실하고 국가균형발전, 아시아 국가 간 교류와 새로운 문화 창출, 문화 콘텐츠 창제작 등 본래의 기능을 다하지 못할 위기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팔월 십이일 저희들이 발의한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특별법 개정안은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 상정되었으나 법안 소위에서 아직 논의하지 못하고 있어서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이에 광주를 지역구로 하는 저희 여덟 명 국회의원들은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와 동료 국회의원 여러분, 특히 국민의힘 국회의원 여러분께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일. 아시아문화중심도시 특별법은 정쟁의 도구일 수 없습니다. 그동안 아시아문화전당을 바라보는 시각이 각 당의 정치적 이해에 따라 입장이 갈리면서 운영 조직과 사업 방향이 바뀌어 왔습니다. 아시아문화전당은 국책사업으로서 본래의 목적대로 사업이 추진되어야 하므로 이를 정쟁 도구화하지 말기를 요청합니다.
이. 이번 회기 내 특별법의 국회 통과를 바랍니다. 만약 이번 회기 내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통과가 안 될 경우 아시아문화전당은 운영에 커다란 장애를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대다수 광주 시민이 우려하고 있는 상황으로 국책사업의 위상에 심각한 위협이 되며 국가 균형 발전과 아시아 국가 간 유대협력, 교류를 통한 새로운 문화 창출, 문화 콘텐츠의 창제작 등 공공적 사업 추진이 곤란해질 위험에 빠질 것입니다.
국민의힘의 전향적인 지지를 촉구합니다. 국민의힘은 최근 광주를 제이 지역구로 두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우리 광주를 지역구로 둔 국회의원 팔 명은 이를 매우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국민의힘이 광주 시민의 오랜 숙원인 아시아문화전당의 운영 정상화를 위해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특별법 개정안의 이번 회기 내 국회 통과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사일 광주지역 이병훈, 양향자, 송갑석, 이형석, 민형배, 이용빈, 조오섭, 윤영덕 국회의원 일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